아무것도 안 해도 목 어깨가 자꾸 뻐근하고 돌덩이를 하나 얹은 것처럼 어깨가 아프신 분들 아직도 마사지나 스트레칭만 하고 계신가요? 그것만으로는 절대 뻐근함이 나아질 수 없습니다. 목 어깨가 아픈 원인은 승모근이 딱딱하게 뭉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사실입니다. 실제로는 어깨가 뭉친 것이 아니라 늘어나서 근육이 팽팽해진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늘어난 근육의 마사지와 스트레칭은 더욱 근육을 늘어나게 만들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더욱 악화시킵니다. 하지만 물리치료사인 제가 실제 병원에서 알려드리는 어깨를 아주 가볍게 만들 수 있는 셀프 치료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의사항은 댓글로 확인해주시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벽 앞에 반발 뒤에 서주시고, 두 번째, 손가락을 벽에 살며시 올려주세요. 세 번째, 키가 커진다는 느낌을 주시면서, 네 번째, 천천히 벽을 쓸어 올리고, 다섯 번째, 팔꿈치가 먼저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내려주세요. 열 번씩 삼 세트 진행해주시면 어깨가 나 이제 날아갈 것 같아 라고 할 겁니다.